안녕하세요. 예. 어, 아프리카tv 시청자만 안녕하시고, 예, 유튜브 시청자만 안녕하십니까. 예. 어, 박동정, 예. 배민 커넥트 전기자전거 인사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다름이 아니라, 어, 어, 오랜만에 영상 하나 올리려고 이렇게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동안 좀 바쁘다 보니까, 예, 영상 올릴 시간이 없- 없었는데, 아무튼, 예, 어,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어, 자, 오신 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반갑고요. 어, 아프리카티비에서는 즐겨찾기하고, 예, 유튜브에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아시겠지, 아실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예, 댓글은, 예, 아신 분도 아시겠지만은, 예, 매너 댓글만 좀 해주시고, 예, 비매너 댓글은 유튜브 커뮤니티, 어, 어, 정책상, 예, 아마 겨, 어, 경고 없이 아마 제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예. 어, 제가 영상 올릴 거는 현재, 어, 배민에서, 어, 뭐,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 어, 뭐냐면요. 어, 지금 현재, 어, 장마철이라고 하죠. 예. 장마철인데, 저희 뭐, 자동차 하시는 분이랑, 예, 오토바이 하시는 분이랑, 예, 자전거 하시는, 어, 라이더 커넥터 분들, 예, 어, 뭐시야, 장마철이라고 해가지고, 뭐, 사고가 번번이 일어나고 있다고 소식이 들어오는데요. 예, 항상, 예, 안전 운전에, 어, 주의, 주의하시고, 예, 안전은 제일입니다. 예, 자, 제일이니까 그렇게 하고 시, 대, 대신, 아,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자, 그리고, 어, 어, 최근에 저희 그 배, 배달 플랫폼 조합이랑, 어, 배민이랑 그 단체 협약 했죠. 예, 해가지고, 어, 지금 배민 측에서 아마 그것 때문에 한 번씩 한 번씩 공지사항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올라오고 있는데, 어, 뭐냐면은, 어, 한 개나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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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 알뜰 배달, 구간 배달이라고 하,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은, 어, 알뜰 배달, 구간 배달은, 예, 오토바이는, 어, 에이알에서 아마 세 개를 줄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보니까, 어, 에이알, 오토바이나 자동차 되신 분들은 세 개가 만약에 에이알에서 뜨면은, 어, 신규 배차 중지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돼가지고, 뭐, 많, 많은 불편들이 있는데, 저도 전기자전거 하면서, 어, 구간 배달 두 개 뜬 적이 있습니다. 뜬, 뜬 적이 있는데, 이거를 제가 한번 바꿔볼라 했는데, 어, 거기에서 아마, 어, 원하지 않는 경로가 안 될 수 있으니, 아, 안 될 수 있으니, 어, 어, 해당 경로를, 어, 배달하라고, 예, 이렇게 지정을 내렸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한번 그렇게 한번 하시고요. 예, 지금 또, 어, 칠월 셋째 주에 아마 또 어플리케이션 또, 어, 뭐냐, 뭐지? 어, 응, 업데이트 한다는데, 이게 뭐냐면 배, 배차 취소라고 하시고, 알거든, 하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에이알에서는 배차 취소를 이제 그 뜨, 뜬, 뜬과 동시에, 어, 초, 초로 하고 있는데, 만약에 하다가, 어, 만약에 배차 취소를 하고 싶다 했는데, 만약에 그 사유가 없으면은 아마 사유가 없는 동시에 아마 계약이 종료될 수 있다고 하, 예, 안내를 받았거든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되겠고요. 어, 뭐지 또 하나가, 어, 아, 뭘 하나 있었는데, 아, 뭐지? 아, 어, 뭐였더라? 아, 까먹었네. 어. 혹시나, 어, 저희 배달 플랫폼 노, 노동조합 가입하실 분 계시면은 제가 그 링크를 올리도록 하, 할 예정이고, 혹시나 배민 커넥트나 뭐 이런 뭐 플, 여러 플랫폼 혹시나 하실 분들은, 어, 어플리케이션에서 다운받으시면은 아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지금 생각을 이제 핸드폰 한, 한 개를 이제 저쪽에 놔, 놔두고 있는데 생각을 나는 게 없습니다. 없어가지고 지금 아, 뭘 또 공지사항 드릴까 생각을 하는데, 어, 어, 저희 배달 플랫폼, 아, 노, 노조 빼고, 어, 배민, 배민도 빼고, 어, 뭐, 저 뭐지? 어, 일반 배달대행 돼서, 어, 이 영상을 하나 올릴까 합니다. 어, 제가 이거 배달하다 보면은 일반 배달, 배달대행 애들 위주로 일하시는, 어, 종사자분들, 어, 안전교육에, 어, 받았을지 안 받았을지 몰라도, 어, 뭐, 사고가 엄청 반, 사고가 엄청 번번이 일어난다고 하거든요. 항상 신호위반 하지 마시고, 어, 가속도 웬만하면은 좀 하, 안 하셨으면 해요. 만약에라도, 어, 그런 일이 있으면은 책임은 회사가 책임 아닙니다. 예, 회사가 책임 아니고 본인이 책임이에요. 본인이 책임이니까, 예, 사고는, 예, 사고 한 번 날 때마다 그, 그거는 본인이 유발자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하셔야 되고, 경찰들은 항상, 어, 어, 뭐냐, 경찰들은, 어, 신호위반하는, 어, 자동차, 오토바이, 뭐, 등등, 예, 뭐, 단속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이거 잠깐만요. 뀨! 예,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laughs> 화면을 또 불 끈 상태, 상태에서 얼굴 못 비치게 놨는데, <laughs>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되겠고요. 어, 팔 분 넘었네요. 예. 그리고, 어, 다, 그 외 공지사항은 다음 영상 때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제가 좀 일하다 보니까 좀 바쁠 때는 영상을 못 올렸는데, 뭐, 라이브 방송도 아마 조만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되겠고요. 어, 라이브 방송은 제가 그 <clears throat> 오토바이, 예, 하나 그거 할 때 제가 할, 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예.
어, 자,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 때 어, 찾아뵙도록 하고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